안녕하세요, 루나입니다. 이 사람 뭐죠? 뭐야, 죽겠. 변태, 변태! 누가? 변태? 저... 아, 진짜 또 기분 나빠. 누가 변태야? 아니, 그냥 캐릭터를 그렇게 한 거잖아. 마음대로도 못하나? 아니, 마음대로도 못하나? 저 사람은 너무 규칙에 절여져 있는 것 같은. 아우씨, 자기 마음대로 캐도 못 봅니다. 그럼 내 부계종은 변태야? 옷 안 입고 있는데? 그럼 내 계정도 변태냐? 옷 안 입고 있는데? 아니, 저 캐릭터가 어떻게 생겼냐면요. 제 캐릭터가 어떻게 생겼냐면, 잠시만요. 하고 있어요, 지금. 그리고 있어요, 지금. 제 캐릭터가 어떻게 생겼냐면요. 뜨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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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, 잠깐만요. 연등 뚜루룩 그냥 이렇게 생겼거든요. 아, 물론 여자 캐릭터. 어? 막 이렇게 생겨있거든요. 근데 제가 로블록스 그림을 잘 못 그려요. 막 이렇게 생겨있거든요. 그럼 제 캐릭터도 변태인가요? 잠깐만, 여기 어디였지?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, 여기 어디였지? 어, 여기였지? 아, 아, 미친. 나 왜 이렇게 자주 까먹냐. 저 깰 뻔했거든요? 근데, 네, 깰 뻔했는데, 네, 떨어졌어요. 네, 그래가지고, 진짜 빡종했어요. 쫑 아니에요. 종이에요, 여러분. 빡종은 타워. 근데 안 떠요. 빡종이라고 써야 돼요. 보세요. 이 종이 아니라, 이렇게 써야 돼요. 여러분, 이건 좀 억하지 않아요? 아니, 뭐, 많은 차이도. 이렇게 다행히 여기에는 트롤 한 사람이 없고요. 왜냐면 제가 여기에서 피가 없어서 뒤졌어요. 음, 살았어요.
이제부터 한 방에 죽어? 나 무서워. 싫다! 진짜 쉘터 빡인데요. 아하, 미친. 빡치네요. 은근슬쩍. 아니, 한 방에 죽으면 죽은 거 싫어요? 그냥 더블점프 타워나 하러 갈까요? 여러분, 제 어제 영상 보셨으면 음, 아실 거예요. 아닌가 오늘인가? 음, 어쨌든 제가 기억이 잘 안 나서 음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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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만 안 보이는 그런 게 있었다고? 말도 안 돼. <laughs> 씨, 여기 지름길이 있었으면 갈 수, 갈 수 있는데. 이게 꽤 짧아요. 빡종타가. 이게 꽤 짧더라고요. 제가, 제가 보니까 <laughs> 짧아요. 하지만 한 방이 있어요. 아, 여러분 여기가 길이에요. 까먹지 마세요. 아, 혹시 까먹으셨을 때 네, 제 영상 보시면 돼요. 하지만 나가질 수가 있어요. 주의, 나가질 수도 있어요. 따따따따 따라따따. 오카네 카세고 와타시와 스타 스타. 잠깐만, 나 스타는 아니잖아. 그쵸 여러분? 저 스타는 아니잖아요. 그쵸? 그냥 유튜버 여러분. 스타는 아니잖아요. 그쵸? 다행이다. 트롤 한 사람 없다 아직. One, two, three. 아이씨, 또 이거 어떻게? 음, 그냥 빡종할게. 진짜 빡종한다고. 어? 응? 나머지 한 번 더 해볼게요.
보세요. 그냥 이거를 그냥 이거를 톡톡 톡 톡 톡톡 그냥 이거를 톡톡 톡톡 이렇게 이렇게 이어지게 톡톡. 아시겠죠? 이거는 조금 쉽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냥 점프를 계속 누르면 이렇게 돼요. 음. 빡치네요. 응? 약간 은근 살짝 빡치네요. 저 근데 학교 이렇게 갔어요. 아니, 점프하면서 가진 않았고 뒤로 갔어요. 아니, 막 여기 이렇게 길이 있잖아요. 여기에서 제가 봐봐요. 여기가 얼굴이에요. 그리고 이게 몸이에요. 이게 손이고 이게 발이고 음, 이게 가방이고 음, 그 다음에 이게 실내 가방이에요. 이렇게 이렇게 갔다는 말씀. 여러분, 저 이거 깨고 먹을 거예요. 뭐냐면 그 봐봐요. 막 이렇게 포장지가 있죠? 여기에
낮과 밤을 뛰어넘은 곳에 있는 포켓몬 그것은 복숭아색으로 빛나는 라푸아입니다.
우리 음? 여기에 세
다들 옛날 얘기라고 웃어넘기고 지금은 라푸아라는 말을 아는 사람도 없어졌지.
땡. 음, 이게 맞나? 세팅 세팅이에요, 어쨌든. 아, 잠깐만요. 이거 제대로 말을 못해요. 음, 자작가 먹을 것 같아요.
이 땅엔 팔디아 제국이 더 먼 옛날에는 또 다른 왕국이 있었지. 한번 상상해봐. 그 팔디아 지방의 옛날 모습.
적이 없어도 과거를 알려는 알고 있어. 지금도 계속해서 옛사람들의
음, 점프 한 번만 하면 안 돼요? 빠르게 두 번. 빡빡! 빡빡! 솔직히 오늘 여러분이 그냥 점프 한 번 해보시고 빠르게 두 번 한 번 해보세요.
하나의 모험이었어. 믿으면 또 찾을 수 있어.
내가 언제 영상을 안, 제 기억이 안 나가지고 제가 막 듀오링고도 해야 하는데 지금 듀오링고 시간 조금 줄여서 이거 하고 있어요. 어, 카스테라다, 카스테라. <clears throat> 근데 진짜 카스테라 같지 않아요? 보세요, 카스테라. 여기 이게 빵. 야, 갈색이 없어서. 응. 이렇게 이게 어쨌든.